양수 x에 대해서 로그 x의 정수 부분을 fx라고 할 때 다음과 같은 식을 만족하는 것으로 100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세요 적혀 있습니다. 자, 요 식의 관계를 보면은 정수 n을 집어넣었을 때 어떤 정수값이 있을 거고 더하기 1 한 것이 n 플러스 10에 대한 정수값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설정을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 fn이라는 것 자체의 정수 부분이 0의 범위 내에 있다라고 하면은 다시 말하면 이건 뭐죠? n이 1보다는 같거나 크면서 9보다는 같거나 작은 범위가 되겠죠. 이때 정수가 0이니까. 그러면 fn 플러스 10이라는 것은 더하기 1로 해서 나왔기 때문에 1에 대한 범위를 가져갈 수가 있을 거고, 이때 이 범위는 n 플러스 10이라는 것 자체가 뭐다? 10보다는 같거나 크면서 얘가 99보다는 같거나 작은 범위로 가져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요 범위를 가져가면서 요 범위를 가져가는 형태로 우리가 정리를 했을 때 n이라는 것은 0보다는 같거나 크고 89보다는 같거나 작다. 자, 연립을 해볼까요? 이 두 개를 연립하면은 결국엔 n이 1보다는 같거나 크고 그리고 9보다는 같거나 작은 형태로 마무리를 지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관계식. 두 번째, fn이라는 것 자체가 1이라고 하면은 n에 대한 범위는 10보다는 같거나 크고 얘가 99보다는 같거나 작은 범위 내에 들어오겠죠. 그랬을 때 fn 플러스 10은 얘가 1이기 때문에 도합 얘가 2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n 플러스 10에 대한 범위를 갖고 온다고 했을 때 얘들은 2가 되기 위해서는 10의 제곱인 100보다는 같거나 크면서 얘가 999보다는 같거나 작은 결과값을 만들어야 될 것 같고, 다시 말하면 n이라는 것 자체는 얘가 90보다 같거나 크면서 얘네는 989보다는 같거나 작은 이 범위로 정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것을 만족하면서 이것을 만족하는 범위는 뭐가 되냐? n에 대한 범위가 90보다는 같거나 크고 99보다는 같거나 작은 범위로 체크할 수가 있겠죠. 자, 아직 n이 100 이하가 안 됐기 때문에 세 번째까지 정리를 해본다라고 하면은 fn이라는 것 자체가 2라고 했을 때 n의 범위는 100보다는 같거나 크면서 999보다는 같거나 작은 범위로, 그때 fn 플러스 10이라는 것 자체는 3이 돼야 될 것 같고, 범위로 갖고 온다고 했을 때 n 플러스 10은 1000보다는 같거나 크면서 뭐 된다? 얘들은 뭐 9999까지 가져가겠죠. 자, 정리를 보면은 n이란 범위는 얘가 990보다는 같거나 크면서 990, 아니, 9989 이렇게 정리되는데, 이거 범위를 만족하면서 요거 범위를 만족하는 경우는 n의 범위가 999보다, 아니고 990보다 같거나 크면서 999보다 같거나 작은 거겠죠? 하지만 우리는 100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를 가져가기 때문에 여기는 해당이 되지 않고 이 두 개를 가져와서 해당되는 것으로 정리해 본다고 하면은 총 개수는 여기는 뭐가 된다? 9개가 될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9 빼면 10개가 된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총 결과값은 19개가 된다. 이렇게 마무리 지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